국방위 야당 간사로 선임된 김병주 의원은 이날 국방위 전체회의에서 정신나간 국민의힘 발언에 대해 사과하라는 국민의힘의 요청을 재차 거절했다. 야당 의원들은 최근 불거진 정보사 기밀 유출 사건을 거론하며 정부 여당의 책임론을 부각했다. 박찬대 민주당 의원은 기밀 유출 사실이 인지된 지 6개월이 넘었다는데 그동안 군에서는 보안사에서는 뭘 한 거냐라며 윤석열 정부 들어 군 기강회의가 많이 풀렸다는 지적도 지금 나온다고 비판했다. 박 의원은 국가 최고 기밀이 적에게 다 노출돼도 쉬쉬하는 것이라면 가짜 보수 소리를 듣지 않겠나라고 맹공했다. 추미애 민주당 의원은 사건이 터지니 사후약 방문도 못되는 간첩법을 집권당이면서 법사위에서 반대해놓고 이제 와서 도로 야당이 반대한 법이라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우기고 있다라며 이것이 적반하장 아니겠나라고 지적했다. 조국 조국혁신당 의원은 지금 김병주 의원의 사과 문제가 급한지 국방위기 현안에 대해 국회로서 따져볼